기탄잘리, 신께 드리는 노래. 라빈드라나트 타고르. 지혜나무 출판사. 낭송 마하요가. 사십일. 꿈속의 님 그리며. 내 사랑하는 이여, 님은 스스로 만든 그림자에 숨은 채 이 모든 이들 뒤편 어디쯤에 서 계신지요. 사람들은 흙먼지 가득 쌓인 길 위로 님을 밀치고 무시하며 스쳐 지납니다. 나는 여기에서 님에게 드릴 선물을 펼쳐놓고 님 오시기만을 기다리며 지쳐갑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지나는 이들 다가와 당신께 드릴 내 꽃들을 하나씩 가져가 이제 내 바구니는 다 비워져 갑니다. 아침이 지나고 한낮의 시간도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의 그늘에서 내 눈가는 나른한 졸음으로 가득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던 사람들이 나를 흘깃거리면서 비웃을 때면 나는 너무도 부끄러워 구걸하는 소녀처럼 치맛자락을 들어 얼굴을 가립니다.
그들이 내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을 때 나는 눈물을 떨구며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합니다. 아, 내 진정 어떻게 그들에게 말할 수 있을까요? 님께서 나를 찾아오신다고 약속하셨고, 그래서 내가 님을 기다리고 있다고. 내 어찌 부끄러워 말할 수 있을까요? 님에게 드릴 온스품이 가난뿐이라는 것을. 아, 이 궁핍함을 내 가슴 속 자부심으로 비밀스레 간직할 뿐. 나는 지금 풀밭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며 문득 나를 찾아오시는 님의 모습을 꿈꾸어 봅니다. 불타듯 환한 빗물 위에 님을 실은 수레가 금빛 찬란한 깃발 나부끼며 다가옵니다. 자리에서 내려오신 님께서 여름날 미풍에 흔들리는 덩굴 잎새처럼 떨고 있는 이 남루한 거지 차림의 소녀를 흙먼지 속에서 안아 올려 님의 옆자리에 앉힐 때 길가에 서 있는 사람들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하고 멍하니 바라보는 그런 꿈 말입니다.
하지만 세월은 덧없이 흘러만 가고 님의 수레소리 아직도 들리지 않는데 호화롭게 치장된 수많은 사람들의 행차만이 소란스레 지날 뿐입니다. 어찌 님께서는 모든 사람들 뒤편 그림자에 숨은 채 고요하게 홀로 서 계신지요. 그리고 왜 나는 부질없는 갈망으로 눈물 흘리며 애타게 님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